No responde pero siempre tira un like y eso me tiene pensando she likes me. Si te quedas conmigo vamos a hacer twins.
Look at me now. Fresh than a little nigga bigger than gorilla, cause I'm killing every nigga on my shit. Better keep your shit if you begin to I get it, shit, shit, all on my dick. Who's I said on my dick? I already said that on my dick. But since we talking about my dick, all you had to say hi to it. I'm done. Look at me, look at me now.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 안녕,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제국입니다. 예.
야, 지금 여기가 어디죠?
야, 연습실.
그쵸, 연습실에 왜 왔죠?
영상 찍으러.
오늘 특별한 안무를 찍으러 왔어요.
특별한 안무 어떤 건가요?
어, 약간 비틀비틀 되는 안무?
어, 비틀비틀 되는 안무.
비틀.
그렇다면 제목은 비틀비틀이겠네요.
비틀비틀! 비틀비틀!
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비틀비틀 안무 영상 지금부터 보시죠.
보시죠. 보시죠. 레고! 머리 뭐 희한한.
에어컨도 너무 덥다고 많이 틀지 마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이제 제아가 아이 하민우, 아이 민우 때문에 에이. 저렇다니까요. 얘기하는데.
나 고기 안 사주면 안 가. 나 고기 먹어야 돼. 나 들어 누웠어. 나, 나. 고기 먹으러 갈게요.
내가 봤나?
옥상.
봤나 짱?
어? 애들 대기실 대기실? 이거 싸주세요. 아 예.
너 괜히 왔구만. 아 장난 장난.
이거 딱 까. 딱, 딱, 오픈. 돼?
이 기술이 어, 한국 전통 이제 화투 화투 이 기술에서 나오는. 오, 야,
すごいね。寿司。
야,
Lucky, lucky fan. Salmon. 그 연어. 음. 어머 어머.
나 大丈夫。
자, じゃあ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
大丈夫。
ありがとう奥さん。
大丈夫。
愛してるよ。
愛してる。 그래서 모자도 써야 돼, 모자. <laughs> 모시 모시. 어, 모시. 어. 닭, 닭.
옥상.
닭 ですね.
옥상.
에? 어, 이상하다.
옥상 仕事仕事仕事しくれ。仕事。
고고 고고 고고. 좋습니다.
옥상 수고했어.
단 단나.
아또와
본방대.
예.
예.
무슨 뜻이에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예.
케빈さん。
うん。
僕たち今回のファンミーティングでソロステージがありますね。
はい。
僕は僕は
僕はあなたは
中島美嘉さんの雪の花曲を準備しています。
お雪の花わお。あ、他のメンバーたちのステージもはい。
僕たち今回の新曲が
新曲はあ、まだまだまだまだ秘密秘密
秘密。はい、わかります。はい。じゃあ
さあ、じゃあ、オーケー。皆さんまたね。
またね。
またね。
バイバイ。
バイバイ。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준비했죠. 죠.